손목이 아프신 분, 어깨가 안 열려서 고민이신 분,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남요하입니다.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할 때 하고 나면 이 손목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저도 하고 나면 이 손목이 아파서 이렇게 손목을 앞으로 많이 제껴줄 때가 많아요. 이렇게 손목이 아프게 되는 이유는 바로 어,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할 때 손목이 이렇게 뒤로 많이 꺾이게 되기 때문에 손목이 아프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손목이 뒤로 안 꺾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바로 이 어깨, 어깨와 이 겨드랑이 앞쪽이 이렇게 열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 어깨를 연다는 것이 어, 근육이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 어깨 근육을 사용하는데 그 인식, 인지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 바닥을 미는 힘, 그리고 어, 어깨, 겨드랑이를 열고 어깨 힘을 사용하는 것, 이것을 연습할 수 있는 자세가 바로 비파리타 단다사나입니다. 매트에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양손을 손가락을 몸쪽을 바라보게 귀 옆에 놓은 다음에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고 내쉬면서 손으로 매트를 밀어서 정수리를 세워줍니다. 그 다음에 양손을 팔꿈치를 손가락을 걸어 걸어 들어가서 팔꿈치를 놓고 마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쭉 고개를 들어줍니다. 이게 비파리타 단다사나 자세예요. 이 자세를 보시고 난 다음에 아니 우르드바 단다사나도 힘든데 그거보다 더 힘든 자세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요가 휠을 준비했습니다. 이 요가 휠을 이용하면 초보자도 비파리타 단다사나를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가 휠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가 휠을 내 어, 아래 허리 천골 쪽에서 조금 오 센티미터 정도 떼주고 등을 댄 다음에 양 무릎을 세워줍니다. 그 다음에 쭉 가슴을 열면서 양손을 깍지를 끼고 뒤통수를 받친 다음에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를 쭉 뒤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혔을 때 뒤통수에 낀 깍지가 아직 요가 휠에 안 닿을 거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엉덩이를 살짝 들어줍니다.
그러면 요가휠에 손이 닿게 되고 요가휠을 잡을 수 있게 돼요. 안쪽을. 그런 다음에 손가락을 걸어서 걸어서 요가휠의 먼 쪽, 아래쪽을 좀 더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마시고 내쉬면서 쭉 요가휠을 굴려서 팔꿈치를 매트에 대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우르드바 단다사나 자세는 손으로 밀지만 비파리타 단다사나는 팔꿈치로 팔의 아래쪽으로 매트를 밀 수 있게 되죠. 이 상태에서 쭉 팔꿈치를 매트를 밀고 귀와 어깨를 멀게 하고 날개뼈를 쪼으고 등 근육을 모아서 쭉 고개, 얼굴이 매트에서 떨어지게 가볍게 되게 들어봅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다 보면 겨드랑이 앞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외에도 골반 앞쪽이나 허리 쪽의 유연성도 길러지실 거예요. 내려올 때는 천천히 등을 요가휠에 붙이고 손깍지 껴서 뒤통수 잡고 발을 조금 앞으로 걸어오고 걸어 나가고 엉덩이를 내린 다음에 깍지 낀 손으로 뒤통수를 쭉 눌러주고 등으로 요가휠을 밀어서 앞으로 숙여줍니다. 자, 이렇게 비파리타 단다사나 자세를 요가휠로 수련을 해보시다 보면 겨드랑이 앞쪽을 쭉 늘리면서 매트를 강하게 밀어서 내 몸을 더 앞쪽을 늘리면서 후굴을 하는 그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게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수련을 하면 여기 겨드랑이 양쪽에 이 부위가 쫙쫙 늘어나고 그리고 근력이 사용이 돼서 강화가 된다는 느낌을 많이 느낍니다. 자, 이렇게 요가휠로 비파리타 단다사나 자세 했으니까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자세 한번 해볼게요. 어, 썸네일에 있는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자세는 제가 이렇게 요가휠로 수련하기 전의 모습이고, 지금은 요가휠로 비파리타 단다사나를 통해서 겨드랑이를 많이 열고 그리고 어깨와 등 근육의 힘을 많이 강화를 한 상태에서 지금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하는 거니까 한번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손으로 매트를 강하게 밀면서 귀와 어깨를 멀어지게 하고 날개뼈 모으고 등 근육 쪼고.
네, 이렇게 요가휠로 비파리타 단다사나를 수련해보고 그 다음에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함으로써 손목 통증을 해결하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를 늘리고 어깨에 힘을 줘서 몸을 더 후굴을 할 수 있게끔 수련한 방법을 공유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